우리가 첫 번째 거 연기랑 딱 하루만 끝난 다음에 상어 끝나고 멘트를 하고 댄스
근데 얘들아 나와 이랬을 때 그냥 그때 나갈지 아니면
아니, 얘들아 나와 때 나와서 그 다음에 저희가 시민들의 건강의 중요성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플래시몹 캠페인을 준비해봤습니다.
나와야 돼.
잠시 후 함께 감상하시죠. 아, 죽겠네. 죽겠네.
야, 넌 왜 맨날 감기 걸려?
아, 나도 모르겠어. 왜 이렇게.
야, 저리 가! 나한테 옮기지 마.
딱 한 번만 건강해지고 싶어. 감기 몸살 반복은 너무나 괴로워. 야, 네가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 있어?
너 아무래도 맨날 앉아있기만 해서 체력이 너무 떨어진 것 같아.
그런가?
나랑 같이 운동하자.
아, 뭐 운동이야. 싫어, 안 해.
아, 운동하자.
아, 싫다니까.
아, 빨리 일로 와봐.
아, 진짜.
자, 따라해봐. 하나, 둘, 셋, 넷.
아! 딱 한 번만 팔짝팔짝 뛰고 싶어. 허리 무릎 시큰해. 아이고 허리야.
야, 너 괜찮아?
안 괜찮아.
나도 처음에 힘들었어. 근데 조금씩 습관을 바꾸다 보니까 이렇게 건강한 몸이 됐다고. 답답하고 지루했던 삶, 기운 없던 나에게 이제야 나 찾았어요. 내 건강 지켜줄 운동, 운동해요. 짬짬이 운동해요. 습관을 바꾸어요. 함께 건강해요.
와, 이런 운동이 있었어? 너 혹시 이거 말고도 다른 아는 운동 있어?
너 혹시 짬짬이 체조라고 알고 있니?
짬짬이 체조?
내가 틈날 때마다 할 수 있는 체조를 알려줄게.
그게 뭔데?
내 친구들이 보여줄 거야. 얘들아, 나와!